그러면 다들 입시 시험을 보고 다 유학을 가셨을 텐데 우선 효원쌤은 유학 입시 시험을 준비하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우셨는지 혹은 어, 또 입시 시험 때 뭘 준비했었어야 됐는지 같은 거 좀 설명해 주세요.
음. 네, 일단 어, 유학을 가려면 언어가 중요하죠. 특히 프랑스어는 또 발음도 어렵고 어, 태어나서 처음 들어본 <laughs> 이런 언어들이 많기 때문에 네, 그래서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어, 좀 어려웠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는 사실 불어를 한국에서 배우고 가진 않았어요. 그래서 네, 처음 유학 가서 이제 아베세대부터 일 년 정도 이제 독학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혼자 공부하는 거에 조금 한계를 느껴서 어학원도 다니고, 근데 또 어학원을 다니다 보니 연습할 시간이 부족하잖아요.
음.
그래서 그 후로 한 일 년 정도는 과외를 했었어요. 근데 제일 마찬가지겠지만 제일 언어가 빨리 느는 건 그 나라의 그 친구를 사귀는 게 굉장히 어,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친구를 사귀고 나서부터 이제 일상 뭐 생활에 필요한 용어나 이제 또 레슨을 받을 때나 그런 언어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고 또 많이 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는 특히 졸업 시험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졸업 시험에서 어, 모든 학생들을 다 졸업시키지를 않아요. 네, 그래서 보통 삼분의 일 정도는 낙제가 되고 또 낙제가 되면 한 두 번 정도의 기회를 더 줘요. 그래서 두 번 다 떨어지면 이제 아예 그 학교 시험을 못 봅니다. 이제 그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서 프랑스 학교라는 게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졸업 시험이 어, 굉장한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.
그러면 불어 공부를 이제 하셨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공부를?
그 학교에서 원하는 기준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배앙, 비원, 그러니까 불어 능력 자격 시험, 그거를 꼭 이수하고 또 따야지만 입학이 가능하고요. 석사는 베두, 아, 박사는 세앙.
음.
네,
단계가 그럼 점점 어려워지겠네요.
네, 그렇죠.
당연히.
음.
음. 그럼 저희는 미국은 좀 아시겠지만 토플이 있죠. 자, 장애물. 그래서 <laughs> 토플을 어떻게 준비하셨는지.
아, 저요? <laughs> 저는 미국 유학을 결정한 후로 어, 우선은 계속 인강을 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네, 해커스 토플 인강을 방학마다 조금 꾸준히 천천히 들었고, 그리고 이제 사 학년 때 와서 정말 발등에 불 떨어졌을 때 학원을 직접 가서 새벽 여섯 시 반을, 매일 여섯 시 반을 등록해서 <laughs> 저희 만났을 수도 있겠네요.
음. 나도. 저도 맞아.
네, 이제 아홉 시에 서울대학교로 이제 네, 수업 들으러 가는 그런 거를 한 두 달 정도 반복했던 것 같아요.
수업 들으러. 음. 음, 저도 비슷하게 토플을 준비했어야 됐기 때문에 삼 학년 때부터, 대학교 삼 학년 때부터 약간 좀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방학 때는 뭐 그 학원에 가서 하고, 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김보영 선생님께서 하신 것처럼 새벽 시간을 활용해가지고 <laughs> 새벽에 학원에 가서 듣고 이제 학교를 가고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한 넉넉히 한 일 년 반 정도는 준비를 해야 되죠.
음.
네.
네, 토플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유학을 생각하시고 싶은 분들 계시면 넉넉하게 이 년. 이 년이면 좀 마음 편하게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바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 나라에서 언어가 되려면 어느 정도 유학을 해야 조금 익숙해졌나요?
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저 개인적으로 어려웠던 거는 솔직히 수업 듣는 거는 별로 이렇게 어려움이 없었어요. 왜냐면 음악 용어가 너무 많고 저희가 이미 많이 노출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수업에 있어서는 어려운 게 없었지만 이제 일상 대화가 대화가 <laughs> 배워본 적이 없더라고요.
음.
대화를 어, 막 저희 막 은어 같은 것도 많이 쓰잖아요.
그렇죠. 네.
이렇게 막 이렇게 뭐지? 요약된 단어 이런 거 많이 쓰는데 그런 걸 전혀 몰라서 그 친구들이랑 대화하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아까 효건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지역에 그 학교의 친구들을 빨리 사귀어서 이제 같이 지내는 시간을 많이 보내야지만 영어가 좀 저는 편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보영 쌤은
음.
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한국인으로서 영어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계속 배우잖아요.
어떠셨는지. 음,
그래서 뭔가를 알아듣고 읽고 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사실 말하고 듣는 게
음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예, 생각보다 일상생활 안에서 어렵더라고요.
음.
음, 음,
저 같은 경우는 저 피아노 하는 사람들은 혼자 연습하고 일 대일로 레슨 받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배우는 언어들은 아는데 이제 유학에 가서 반주를 하고 어, 실내악 리허설을 하면서 쓰는 그런 음악적인 용어들이 저는 생소한 게 많았어요.
음.
뭐 리허설 할 때 뭐 어디부터 시작해보자 아니면 여기를 좀 어떻게 해보자 이런 단어들이 저한테는 어, 이런 말을 쓰는구나 하면서 좀 새롭게 다가왔던 경험들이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불어 같은 경우는 미국 이제 영어를 불어로 발음하잖아요.
음, 음.
네.
그러니까 그런 다 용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두 배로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. <laughs> 영어로는 알겠는데 이제 불어로 안 되는 거야.
발음이 다르니까.
그렇지. 발음. 그래서 유학을 준비하실 때 물론 저는 가서 이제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어, 가기 전에 최소 일 년 정도 이제 어학 공부를 하시고 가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.
아, 그럼 다시 돌아와서 아까 입시 시험 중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인가요? 라는 질문이었는데요.
음.
네, 혹시 어떤 게 가장 어려우셨어요?
어, 일단은 이제 준비해야 될 단계가 있는데, 이제 서류 이렇게 접수를 할 때 저희가 그 학교에서 원하는 레퍼토리 프로그램 뭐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학교에 맞춰서 또 하려다 보면은 여러 개의 디브이디 영상이 필요할 때도 있고, 아니면 좀 겹친다 그러면은 하나를 가지고 그냥 여러 학교에 apply 하는 방법도 있고, 그래서 그것부터 시작을 하니까, 그렇다고 또 그 직접 가서 실기 시험을 볼 때 레퍼토리가 같은 학교도 있지만 다른 학교도 간혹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레퍼토리 선정하는 것부터 저는 조금 머리가 아팠던 것 같아요.
음.
음,
그래서 보영쌤은 어떠셨는지.
저도 가장 골치 아팠던 게 정말 영상 만드는 거.
음, 음,
음, 보통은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 졸업 연주한 영상을 다들 제출을 해요.
음.
근데 저는 이제 그 마감일 후에 졸업 연주를 했었거든요.
어,
그래서 새로 찍어야 하나? 근데 그러기에는 레퍼토리가 너무 제가 졸업 연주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걸 찍을 수가 도저히 없는 거예요.
어, 어, 없어.
<laughs> 그래서 정말 다행히도 그 전에 했던 뭐 독주회나 그 전에 조금 조금씩 했던 연주회들 영상을 제가 다 모아놨었어요.
음, 음, 음,
차곡차곡.
음,
음.
그래서 그 중에 뭐 일 년을 넘지 않은 것들을 잘 골라서 저는 제출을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용감했던 것 같아요.
음. 그쵸. 몰라.
왜냐면은 막 틀리고 치고 <laughs> 이랬는데 네, 용감해서 제출을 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 그 디브이디 영상 준비하는 게 저는 어려웠고, 그 다음에 줄리어드 같은 경우는 영어 인터뷰가 있었어요. 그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, 실기 시험과 다른 날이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이제 한국에서 영어 인터뷰라는 걸 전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, 그리고 정보도 너무 없었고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인터뷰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실기 시험보다 영어 인터뷰가 더 저는 더 떨렸었던 그런 기억이 나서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음,
어떠셨어요? 실기 시험 때?
아, 저도 실기 시험은 뭐 워낙에 많이 봐왔었으니까 그냥 하던 대로 했는데 영어 인터뷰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 게 저는 인디애나에 지원을 했을 때 이제 조교까지 같이 하는 옵션으로 지원을 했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거기서 뭐 여태까지 뭘 어떻게 가르쳐 본 경험이 있냐 아니면은 뭐 이렇게 레슨을 했을 때 인상 깊었던 학생이 있냐, 뭘 가르쳤냐 이런 걸 물어보더라고요.
아,
음,
그런 걸 영어로 대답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어요.
그쵸, 어렵죠, 어렵죠.
네. 그래서 그런 게 조금 힘들었던 경험으로 남아있네요.
음.
자, 그럼 저희가 이렇게 어려운 시험을 뚫고 이제 그 <laughs> 학교에서 이제 생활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궁금하신 것들이 또 이제 학비, 생활비, 그다음에 뭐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.